치킨 먹어요, 언니.
치킨이나 먹어야 되겠다. 밥도 안 먹었는데.
아, 그래요.
가수라 맛있게 잘 먹을게. 어머, 뭐 또 있다.
포크치킨 아니에요? 포크치킨 맞죠? 잠깐만 쉬고 있어요. 저 접시 갖고 올게요. 잠시만.
옛날 통닭. 맛있겠다. 또 여기 뭐가 있어. 핫도그는 뭐야? 어머. 핫도그까지. 어. 내가 딱 좋아하는 사이즈다.
뭐가?
핫도그. <laughs> 응.
핫도그 왔어? 어머, 얘 그래서 너는 남자 소개받은 거 어떻게 됐어?
그냥. 너무 맛있겠다.
왜? 별로였어?
별로야. 걔가 나한테 관심이 없더라고.
아니, 소개받으러 나온 거잖아, 그 남자도.
소개받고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소개시켜준다는 의미지.
어. 근데? 왜 관심이 없대? 여자 안 좋아한대?
가짜 여자 안 좋아하나 보지. <laughs> 양식 쪽이 안 좋아하나 봐. <laughs> 없어 없어.
소금도 가져야 되겠다. 담아야 되겠다.
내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근데 나 이런 치킨 좋아하거든요. 약간 이런 거. 어머. 이거 물을 살짝 버리고 와야 될 것 같아.
오늘 잘생긴 남자들 데리고 온다고 하니까 기대하시면 되겠다.
누가 잘생긴 남자 될 거야?
잘생긴 남자 온다는데?
진짜?
8명이 온다는데? 잘생긴 오빠들?
샵 좀 갔다 올 걸. <laughs> 뭐 이러지랄. 맛있겠다.
맛있겠다. 한 마리씩 뜯으면 되겠다. 너 아니, 내 쪽에 한 마리씩.
그래.
자, 위에 거 내 거.
그래, 그래. 나 이런 통닭 좋아해. 1인 1닭이네.
왜 이런 일닭도 모자라 요즘에.
나 등산 갔다 죽을 뻔했잖아요.
맛있다.
오랜만에 산 탔는데 죽을 뻔했, 진짜 죽을 뻔했어요.
그 동산은 딱 거기까지가 좋아.
나은이랑 갔는데
음.
나은이 인성을 알았잖아요. 아,
음.
내가 욕했잖아요. 그래서
왜?
처음에는 그렇게 멀리 갈 생각 안 하고 운동화를 신고 왔어요.
음.
그래가지고 등산화는 안 신고 가고 그 미끄럽더라고.
음.
그래서 내가 한번 이렇게 미끄러졌어요. 어머! 아, 미끄러졌는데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저 뒤에서 어머머! 막 이런 액션만 보통 넘어지면 어머머 언니 괜찮아요 이러잖아요.
오디오만.
그냥 내가 어머머 이러고 있는 거예요.
오디오만.
뭐 넘어진 게 내 잘못이니까 다시 또 가고 있어요. 내가 갑자기 또 내가 또 내리막길에서 또 미끄러질 뻔하니까 이렇게 잡았어 중심을. 어머머 뒤에서 또 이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내가 그러고 났는데 또 한참 가다가 다리 힘이 풀리는 거예요. 또 넘어질 뻔했어요. 그때 어머머 이러는 게 액션도 적어진 거야. 그래서 내가 야 씨발년아, 너 지금 장난하니 나랑? 야 너 내가 여기서 씨발 절벽에서 떨어져도 너는 어머머 하겠다. 야 보통 사람이 넘어지면 어머머머 언니 괜찮아요 이래야 되는 거 아이가 그랬더니 그 중간에 저 그 거의 끝에쯤에서 내리막 완전 내리막이어서 그거든.
추자의 차화정님 후원 2,500원 더 내놓으라. 안녕하세요 주아 추자 언니 출석.
감사합니다. 그래갖고 내가 이제 이랬어요. 끝에쯤에 이제 또 한번 넘어질 뻔했는데 지치가 이렇게 어머어머 <laughs> 그래갖고 저 송정까지 갔어요.
귀엽다.
해운대에서 걸어서 송정까지 갔어. 근데 송정으로 일직선 길로 간 게 아니라 산을 타니까 와 너무 힘들더라. 진짜 힘들더라.
안 하다가 하니까 힘들지.
그래서 이틀 동안 죽을 뻔했어요 진짜.
이거 소금에 안 찍어 먹어도 되겠다. 약간
양념돼 있다.
매콤한데? 근데 이런 거 어떻게 알아? 다솔아, 신기하다.
나 이런 통닭 좋아해. 껍질, 그러니까 튀김옷 많이 안 입힌 거.
죽을 뻔했어요, 등산하다가. 그리고 이제 아기새랑 월요일날 소고기 먹으러 갔거든.
응. 응.
다리 힘도 없고 아파 죽겠는데
걷자 그랬나 봐.
너무 많이 시키는 거야. 진짜 헤어질 뻔했어요.
왜? 아, 막 자질구레한 걸 시켰다고 옆에서? 음.
입에 다녀왔대. 왜?
유배? 근데 아기새 오빠 살 빠졌지? 얼굴 살 빠졌어?
짰다.
원래 피부가 뽀샤시해서 그런가?
오늘 초롱 나와?
응. 11시에 나와요.
오늘 주아, 나나, 연희, 초롱, 하은, 디카 이렇게 내일 면접 보러 나가시 이쁘다는데.
디카 언니.
술도 잘 못 마시고 또 남자랑 막 그런 것도 자기 싫어하고 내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응. 그건 지켜봐야 아는 거지.
왜?
다들 면접 볼 땐 그래. <laughs> 나 면접관 많이 했잖아. 애들 왔을 때. 남자 좋아하세요? 뭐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하면 처음에는 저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언니. 그래서 아 그래요?
그 화장실에서 자주 빨다 걸려고 잘리고.
어머. <laughs>
맞죠?
그런 거는 화사한 아가씨라고 하면 돼요.
그때 당시에 면접 보는데 정상 여자인 거예요. 어머, 그래갖고 뭐 자기는 너무 여자 여자고 빈틈이 없어.
여자 여자.
그래갖고 어머 그래요. 그래 내가 언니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이러면서 열심히 좀 하자 이러면서 해갖고 이제 일하고 있는데 제보가 왔어.
이런 일을 처음 하고.
언니 화장실에서 누가 좀 빨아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어? 누가 뭐가 하는데 그러고 갔어. 갔더니 세상에 얘 안 되겠다, 너 가라 이랬지. 소사 소사 맙소사.
근데 더 웃긴 건 그 일 있고 나서 다음날부터 그 아가씨 찾는 손님 있잖아.
음.
야, 걔 왜 안 보이냐? 그러면 우린 그 사람 의심부터 하잖아. 오빠, 걔는 화장실 있었어?
추자의 북구기님 후원 5,900원 더 내놓으라.
<laughs>
언니 저 디저트 가게 하는데 오늘 진상 손님이 할인 안 해주냐고 아가씨가 돈도 많이 버는데 욕심이 많냐면서 키키키카 다른 분은 와서 돈 잘 벌면 기부 좀 하라면서 유우열 받아 죽겠네요.
음.
맛있다.
음. 아우, 그래 열 받겠다.
왜?
응? 저 사연. 우리 아추님 지금 조금만 출근하는데 아가씨 뽑는 이유가 미리 준비해야 되고 이 아가씨 한 명이 그만둬요. 아가씨 한 명이 그만둬요. 그래갖고 미리 뽑아놔야죠. 누구야? 주아 그만두잖아요.
저 이제 가요. 여러분 잘 있으세요. 어디 가냐 물어봐. 뭐 하러 가냐고.
어디 가야?
저랑 어울리는 일 하러 가려고요.
술이나 팔아요. 그럼 저쪽 섬에 가서. <laughs> 잘 가요 우리. 도라에몽. 주아 빠빠이.
안녕.
샛별이. 샛별이가 일요일까지 일하고 그만둬. 쇼핑몰 하러 간대요. 친구들이랑.
안녕하세요. 친구들이랑 쇼핑몰 하러 간대. 아, 친구가 이번에 쇼핑몰을 차리는데 그거 하러 간대.
같이 도와주라 뭐.
잘 안 나와요. 그래갖고 모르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요리 말고 한 마리가 작다 생각보다, 그죠?
딱 적당해 근데. 음.
머리 긴 사람 아닌데 단발머리인데 노란색 단발머리. 이번에 새로 나와서 이쁘다던데. 성격도 좋고 착하대요. 소개시켜준 언니가 남자 싫어하고.
음.
추자유유님 후원 2,500원 더 내놓구라. 언니들 먹방하시는 분들보다 더 맛있게 드세요. 최고 엄지손가락 올리기 하얀 피부.
그리고 나랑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밖에서 손님 만나는 것도 싫어하고.
음.
어머 언니 그런 아가씨는 여기 일해야 되는 아가씨 아니야. 이랬더니 그래 안 그래도 너네 가게 소개시키려고 전했잖아 이런 거.
음. 딱 떡떡이다.
술도 안 먹고.
좋아하는 조건을 다 가졌네.
여성스럽고.
그럼 별로.
키 170에 몸무게 48kg에.
너무 이쁘겠다. 48? 사람이 48도 있어? <laughs>
아,
있나봐.
내 홍합 48kg잖아.
아,
<laughs> 내 홍합의 무게를 견딜 남자 오너라. <laughs> 내 홍합이 48kg잖아요.
골반뼈 부셔질 거야.
아, 샛별아, 근데 내가 이랬다. 샛별아, 근데 뭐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는 게 뭐야? 얘기 좀 들어봐도 되겠어요? 이랬더니 자기는 젠더배를 하고 싶대요.
음.
근데 원래 수술을 하고 들어왔어야 되잖아 이미, 그죠? 근데 수술이 캔슬 나서 코로나 때문에, 그죠?
음.
근데 언제까지나 여기서 기다려 달라는 것도 민폐인 것 같고,
음.
지금 예정으로는 9월 달쯤에 할 수 있을 거라고 하는데 그럼 또 9월 달에 또 가서 또 두 달 쉬고 이게 너무 민폐일 것 같아서 이번 연도는 성형만 하다가 자기는 그거 할 거래요.
자유롭게 일하면서
그래서 이제 쇼핑몰 하는 친구 그 직장에 주고 나면은 눈치 안 보고 성형할 수 있으니까 그렇대요.
사무직이니까 뭐.
가인 휴가한 건 아니고 가인 시정. 이거 옛날 통닭, 이거 뽀뽀가 아니에요? 아닌데, 뽀뽀 통닭 이거 아닌데.
음. 여기 뭐라고 적혀서 토종통닭이라고. 옛날 통닭.
옛날 통닭. 기준이요? 기준은 있어요. 확실히 있는데 실패할 때가 많아요. 만약에
콜라 좀 주면 안 돼, 언니? 응.
미모과 아가씨를 뽑는데, 만약에 이제 그 어떤 아가씨가 옛날에 예빈이가 또 그만뒀는데, 그러면 예빈이가 빠진 자리에는 딱 비슷한 아가씨를 뽑아 넣어요. 나는 항상 내 주위가 그랬거든. 근데 그걸 깨트린 아가씨가 있어요. 미모과 아가씨를 구하려고 했는데 사진이랑 1차 면접은 다 미모과로 학생이 나오고 이렇게 날짜 잡았는데, 그래서 날짜까지 다 잡고 왔는데 실제로 미모과가 아닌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돌려보내기도 뭐하고 그래가지고 그 일을 했죠. 근데 일을 하고 나니까 괜찮잖아 애가. 그러니까 아, 그래, 이렇게 편견을 버리자. 그냥 이렇게 괜찮은 사람들을 위주로 일하면 되겠다. 편견을 깨준 아가씨죠.
샛별 씨는 성형 수술만 하다가 그만둔 거 아니 맨날 수술하다 끝남. 그건 아니고 열심히 했어요.
맞아.
꽤 오래 했었죠.
유종의 미.
려원의 사랑방송님 유미님 어디 가요? 어디가? 귀출이요? 아파요. 아파. 귀출이 아파서 일을 못해요.
딱 이쁘게도 먹었죠?
너 어땠어요 이거 다?
다 먹었지. <laughs> 내 위로. <laughs> 얼마나 여성스럽게 먹었니? 이쁘게. 파는 닭다리 마냥. 그쵸?
아니 치킨 오랜만에 먹.
<laughs>
어머 똥구멍이다. 어머어머 웬일이야. 이봐요.
어우, 나 그런 약간 뷰지 알레르기 있어서 뷰지는 버렸어.
똥구멍.
<laughs> 이쁘게 먹었죠? 없네요. <laughs> 응. 여성스럽게 먹어야지 마지막까지.
귀출이 성인병, 당뇨, 고지혈증, 고혈압. 너도 운동 좀 다시 지방을부터 해야 되겠다. 얘도 이렇게 쓱쓱쓱 이렇게. 그래요.
생은 아닌데 화장한 거야.
미모과 몸매과. 몸매과는 없어요 가게.
몸매과는 뭐야?
미모과 코미과죠.
닭가슴살이다.
아우, 너무 싫어.
다 먹었을 거 아니에요?
먹었지?
버렸어요?
아니, 다 먹었어. 왜냐면 여기 닭가슴살은 그나마 괜찮아, 부드러워서. 근데 그 시중에 파는 닭가슴살은 이렇게 큐브같이럼 돼 있는 거는 맛있거든요. 근데 그냥 이렇게 통으로 간도 안 돼 있는 닭가슴살은 별로더라고.
항상 먼저 가본대. 협력하면요. 머리 펌 아니고 웨이브. 과일빙수. 그거 졸라 맛있던데. 그거 어디 건지 몰라요.
가분수?
응?
가분수? 가분수라고 한 거 아니지? 과일빙수?
가분수가 뭐야?
원래 머리 큰 애들 보고 가분수라 그러잖아. 수학으로. <laughs>
과일빙수.
가분수라 그런지 알고 틀려갖고.
11시다. 출근 소리다. 어머어머.
들리나 봐.
한이다. 안녕하세요 이러네. 출근할 때 아까 그 있잖아요. 하은이는 이러잖아요. 안녕하세요 이래요. 근데 초롱이는 안녕하세요 이래요.
응, 맞아.
그 다음 하면 또 누구지 오늘?
디카 언니.
디카도. 디카 요즘에 디카 나중에 인사시켜드릴게요.
<laughs> 너무 걱정에 빠졌어.
힘이 너무 없어.
살이 너무 많이 빠졌어.
애가 안 먹는데 살이 한 10kg 이상 빠진 것 같아요 지금.
15kg?
나 저번 주에 월요일 아침에 상담 갔다 봤거든요.
네.
홀딱 벗은 거?
음.
이렇게 홀딱 벗어갖고 위에서 이렇게 진찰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누워서 <gasps> 몸매가 너무 이뻐요.
음. 딱 봐도 이쁘던데?
홀떡 벗긴 했는데 위생 팬티만 입고 있어요. 근데 이제 안에서 진료를 받으니까 나는 옆에서 이제 같이 이제 그 다 아니까 따라가 계속 입아웃 까고 진짜 거짓말 홀딱 벗고 이게 티팬티 하나만 이렇게 위생 팬티만 입고 있는데 피부가 하얘 해갖고 진짜 군살이 하나도 없고 배도 탱탱하고 이제 수술 다 해갖고 너무 이쁘더라.
위생 팬티. 군살이 없으니까
남자들이 내가 봤을 때 그거 할 것 같아요.
좋아할 것 같다고?
기출이 한 볼래요? 아, 기출이가 디칸 볼래요? <gasps> 너무 말랐어.
애볐어. 응. 살도 많이 빠졌는데 애비기도 많이 애볐다.
옆에 있기 좀 민망하지만 내가 불러줄게요 나중에. <coughs> 민트실이 효과가 제일 좋았어요. 오늘 채팅 왜 이럼?
요술봉 아니고 커피 아니 콜라야 콜라. 아 배불러.
배불러. 나도 배불러. 나 위가 다 작아졌나?
아우 자야 되는데. <laughs> 나 솔직히 말할게. 이거 이틀 만에 첫 끼야.
정말?
어. 위 줄인다고 일부러 안 먹고 있거든. 운동 가기 전에. 이틀 만에 첫 끼야. 그래서 이렇게 맛있게 먹은 거야. 한 끼도 안 먹었어 집에서. 소고기 먹으러 가자는데도 안 갔어.
술 마셨잖아요 월요일날.
술 먹고 그러니까 안 먹었다니까.
안주 먹었겠죠.
안주 안 먹었죠. 안주 여기 뭐 있는데 과일 뭐 이런 건데.
근데 술 한 잔 칼로리가 엄청 높아요. 그 몇 잔, 한 20잔 마셨을 거 아니에요.
이제 안 먹어야지. 어.